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 뒤에 아주 여러분 낯익은 곳이 보일 겁니다. 홈플러스, 코스트코. 바로 왜 왔냐면 위버루체 상봉이 어디에 짓는가를 여러분께 직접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왔습니다. 근데 보통 이제 모두의 그 오피스텔이라든지 지식산업센터라든지 이런 데를 갖다가 이렇게 실제 그 어디 짓는가를 보여드리기가 참 쉽지가 않은데, 여기는 아주 바로 지금 공사 현장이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아주 제가 이 상봉역에 있는 한성미용직업학교에서 국가 남자임에도 불구하고 피부 미용의 국제 사업을 위해서 국가기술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공부했던 가까운 지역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를 잘 압니다. 그러면 한번 대표님과 함께 설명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 위치가 어떻고 얼마나 좋은 위치인지 설명을 듣고자 합니다. 대표님, 우리가 나한테 그렇게 춥진 않네요, 생각보다.
네, 안녕하세요. 네.
보시면 알겠지만 저기 여기 진짜 상봉에서 최고 높은 고층 빌딩이잖아요, 저게.
네, 프리미어스 앵코입니다.
예. 근데 앵코고 홈플러스가 있고 엔터식스가 있고 뭐 그렇습니다.
코스트코가 있죠.
그리고 바로 옆에 코스트코가 있습니다. 이렇게 저 여기 가서 여러 번 가봤습니다.
네.
그리고 저쪽이 바로 상봉터미널이잖아요.
네. 예, 재정비구역 7구역, 9구역 이렇게 됩니다.
네, 상봉터미널인데 상봉터미널을 저기도 어마어마하게 개발하는데 바로 이 코스트코와 홈플러스 이 길 건너에 있는 이 땅입니다. 이 땅이 지금 지금 땅 파고 있는데 이 땅에 상봉 위버루체가 들어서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정말로 노른자위 중에 노른자이고 이렇게 절묘한 오피스텔은 전국적으로 찾기가 힘듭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땅이 넓으네요.
네.
상당히 넓습니다. 이렇게 지금 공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심상업용지 302평입니다.
중심 상업용지입니다.
그렇습니다.
상업용지에 들어서는 오피스텔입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듣기로는 전 고객분들께서 와서 상담을 하시면 상담을 하고 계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 경쟁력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좋은 오피스텔은 정말로 뭐 여기 아주 최고의 그 중랑구 최고의 입지입니다.
예.
중랑구 최고의 중심 지역이 바로 상봉역과 망우역이고, 또 망우역은 KTX, GTX B노선, 지금도 경춘선, 경의중앙선, 그리고 또 무궁화열차도 지나가고 있고 KTX도 지나가고 있고 5개, 6개 노선이 지나가는 곳이 망우역이고 옆에 상봉역이 있고 뒤에 면목역이 있습니다.
네. 네. 예. KTX가 지나갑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저 빌딩이 전철역하고 맞닿아 있는데 길 하나 건넜잖아요.
네.
길 하나 건너서 있기 때문에 초역세권입니다.
네. 네네. 네네.
초역세권이기 때문에 여기 지금 뭐 땅값이 어마어마한 곳에 지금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오피스텔을 참 만난다는 거는 저도 참 매우 드문데, 야, 이런 곳에 오피스텔이 들어간다는 게 상당히 기대가 큽니다. 그리고 옆에도 지금 오피스텔이 있는데 저기도 좋지만 저기보다 더 위치가 좋습니다. 여기가.
물론 저기도 좋습니다.
네.
뭐 상대방을 깎아내리는 게 아니라
단지 저쪽은 원룸으로만 단일 평형 구성되어 있고요.
원룸인데 원룸, 투룸, 쓰리룸이고
예, 저희는 네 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 오피스텔이 들어서면 저 오피스텔은 가립니다.
<laughs>
예, 조금 가리는데 뭐 저기도 똑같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이렇게 홈플러스가 있고 이게 고층 빌딩이 있고 코스트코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 오피스텔에서 사업을 하든지 거주를 하든지 또 제가 잘 압니다.
예, 예, 예,
중랑구에는 재래시장이 동원시장이 있고 또 저쪽 면목시장이 있고 저기 중부시장인가 동부시장인가 뭐 있어요.
예, 예.
3대 재래시장 어마어마하게 큰 게 있어가지고 생활하는데 너무 편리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리고 물가도 쌉니다, 여기가.
예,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거기서 물가가 비싼 거 아니야. 근데 바로 할인마트 코스트코하고 홈플러스가 있고 재래시장이 있고 그리고 여기 먹거리도 음식값이 비싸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거주하기 좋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인정이 넘쳐요, 제가 보니까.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소개해 드렸는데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너무너무 절묘한 위치에 있습니다. 중심 상업지구고 보통 오피스텔은 그 땅값 때문에 이게 땅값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비싼 곳에 이 오피스텔이 들어서는데 불구하고 현재 분양가가 상당히 경쟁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앞에 있는 오피스텔보다 가격 경쟁력이 있고 위치가 좋고 또 생활하기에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런 오피스텔은 진짜 평생에 한번 잡을까 말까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상담을 받으시면 어떨까 해서 여러분께 이렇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제가 또 그러면은 대표님과 함께 투룸은 이 공간상 다른 곳에 있다고 그래서 그곳을 이동해서 투룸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대표님 여러 가지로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